이 장 조현병의 치료. 조현병 치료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Key point 일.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 조현병은 치료를 하지 않으면 암이나 치매처럼 진행성 질병이기 때문에 발병 후 치료까지 기간이 짧을수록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반대로 발병 후 치료 시작이 지연될수록 병이 이미 진행되었기 때문에 치료 효과는 그만큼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조현병은 다른 질병과 마찬가지로 발병 초기에 신속하게 진단받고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Key point 둘. 재발 예방. 조현병은 감기처럼 완치되는 병이 아닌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입니다. 쉽게 말해 조현병은 치료제를 복용하면 증상이 호전되지만 치료를 중단하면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 때로 조현병을 앓고 있는 환자나 가족들이 첫 치료 이후 증상이 호전되었다 하여 약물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병의 재발은 물론 약에 대한 치료 반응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조현병 치료의 핵심은 꾸준한 약물 치료로 재발을 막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약물 치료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특히 주요 치료제인 항정신병 약물은 환각, 망상을 없애주는 핵심 치료제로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을 교정하는 역할을 하며 증상을 완화시켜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치료약은 얼마나 오래 복용해야 될까요? 네, 조현병이 만성질환이자 진행성 질병이라 말씀드린 것처럼 재발 예방을 위하여 치료약은 발병 초기에 오 년 이상 꾸준히 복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치료약은 중독되거나 몸에 나쁜가요? 아니요. 최근엔 의학 발전에 힘입어 환각과 망상을 치료하는 안전한 약이 많이 개발되었고 그 안정성이 인정되어 전 세계적으로 널리 처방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치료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조현병은 약물 치료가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를 거부하거나 의심하여 처방대로 복용하지 않아 치료에 방해가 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증상이 좋아지면 약을 계속 줄여서 끊게 되나요? 증상이 심할수록 치료약의 용량과 개수가 늘어나긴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증상이 나아지면 약을 줄이게 되는데요. 그러나 복용량은 어느 정도까지만 줄여야 합니다. 약을 많이 줄이게 되면 약효가 너무 약해져서 병이 재발하기 때문입니다. 환자에게 별다른 증상도 없고 부작용도 없는 용량이 환자에게 가장 알맞은 용량. 따라서 환자에게 맞는 용량을 찾아 그 용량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재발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치료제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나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감기약이나 진통제와 마찬가지로 정신과 약 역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제로 인한 대부분의 부작용은 일상생활에 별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부작용이 심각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의 허가를 받고 처방되는 것이죠. 치료제 복용으로 얻는 이득이 부작용으로 인한 손실보다 훨씬 크지만 만약 약 부작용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긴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얼마든지 부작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조현병은 마음의 병이 아닌 뇌기능 이상이 발생한 질환입니다. 이를 기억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정상적인 평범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치료제를 꾸준히 복용하면 정신 증상은 호전됩니다. 하지만 치료를 조기에 중단하면 재발할 수 있고 재발이 반복되면 만성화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와 가족들은 조현병과 치료법에 대하여 올바른 지식을 갖고 계셔야 합니다. 재발 예방을 위한 지속적인 검진과 관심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